놀러 가서 먹을까 봐. 오빠 국수 먹을까 봐.
잔치국수?
응. 어, 칼국수. 김치 때문에 김치는 괜찮아, 그치? 보고서 그때 오면 시간이 되면 먹고.
응.
쟤는 침 많이 흘리더라. 참 잘생겼어요. 응? 빨리 가 이제 오빠. 좀 일찍 와. 나 3시, 2시 반에 나오거든? 그럼 3시 반에 와, 오빠. <laughs> 어이구. 여기 농구장에 들었더니 깜순이가 더운지 제가 뒹굴기만 해. 청소만 하고 왔네. 어, 더러운 내가 뒹굴어. 여기 마지막이거든. 여기서 내가 운동하고 가거든. 그래서
지금 올라타려고.
<laughs>
<laughs> 근데 작은데 어떻게
자꾸 올라타려고 그래. 작으니까 탈 수가 있나.
올라타?
그만해, 이 자식아. 우리 할아버지한테 이거는, 어? 그런 것도 몰라. 할아버지 건드리는 거 아니야. 깜순이 딱 알아. 노인네면.